물타기 기법에 대해서 이제 하려고 약간 이제 옛날 자료인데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기 전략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주식도 마찬가지고 뭐죠? <laughs> 그 주식도 마찬가지고 해외 선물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보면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떨어질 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 예를 들면 한 천만 원 가지고 한다고 보면 천만 원 가지고 한다 보면 어 천만 원 가지고 주식을 하나를 바로 다 사진 않잖아요. 다 사나요? 절대로 다 사면 안 되죠. 그래서 보통은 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사는 게 좋다. 십 퍼센트 정도 샀다가 물려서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물 타기 시작하는데, 이제 물 타는 사람들의 대부분 특징들이 잘못된 얘기 중에 어, 빨리 나오려고 급하게 빨리 물을 타, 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바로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그러다가 더 이상 물 타지 못하는데 쭉 떨어지게 돼서 본의 아니게 장기 투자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보면 한번 아무래도 여기에, 여기에서 케이스 원이든 투든 이 가장 고점에서 물을 탔다고, 아니, 한 십 퍼센트 정도 천만 원 중에서 백만 원 정도 투자를 했다고 칠게요. 주식 종목에. 그러다가 쭉 떨어집니다. 그러면 보통의 분들은 떨어지다가 이렇게 양, 그 양봉이 두 개 정도 나오면 아, 지금이 바닥이라고 해서 이때 탑니다. 또 이때 그러면 백만 원 정도 탔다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나서 쭉 떨어지면, 쭉 떨어지면 아, 급한 마음에 계속 타게 되죠. 대부분 보면 이때부터 물을 타기 시작해서 천만 원이 이 정도 왔을 때 없어집니다. 근데 이때 보면 지지선이 있어요. 이 지지선이 거의 하락 돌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여기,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대부분 보면 언제 많이 물을 타냐면 이 지지선 일대를 대부분 사람들이 마-, 대부분 말을, 물을 많이 타고 선, 선을 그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물을 많이 못 탑니다. 두 번째 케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악재 발, 발생하고 매도 물량이 출회되고 쭉 떨어지죠. 바닥 다질 때 타는 게 정상인데 어, 그렇지 많이 못하죠. 또 이렇게 떨어지면은 대부분 보면은 이제 무서워서, 무서워서 물도 못 타고 있는 거 상황, 상황이고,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이 바닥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또 물을 못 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제가 예전에 한번 주식 투자를 하게 된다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목표 수익률을 정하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 목표 수익률 정하는 것처럼 목표 수익률도 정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거다, 거다라고 하면 한 달에 오 퍼센트를 벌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중기 전략인데요. 어, 이제 길게 놓고 볼게요. 길게 놓고 한번 일파 상승, 하락, 다시 상승했다가 다시 대세 하락에 접어들게 되면 대부분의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 특히 대세주였다고 하는 것들 뭐가 있죠? 최근 그 가장 대세였던 거는 제약 바이, 바이오주였겠죠. 얘네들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상승했던 그, 그래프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한번 때려 맞아가지고 이렇게 하락해서 하락했던, 하락하고 있고 아니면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일 텐데, 이렇게 대세 상승이었다가 대세 하락을 한번 다시 맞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이 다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은 저는 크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개인들은 이 대세 상승일 때를 못 먹었으니까 한 번이라도 먹, 먹기 위해서 다시 어, 이럴, 이럴, 이럴 때 진입을 많이 하죠. 쭉 떨어지면 한 번 진입했다가 나왔다가 쭉 떨어지면 다시 뭐 진입하고, 근데 한 번 물리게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도 그 이제 이런 패턴을 이제 그 각, 그 갖고 있는 것들이 주도주 중에 많이 있다면, 최근에는 뭐가, 뭐가 있나 보면, 음, 한번 볼까요? 그 주식 차트에서 뭐 예를 들면 바이오, 어, 제약 바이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죠. 이천십오 년도에 한번 대상승이 있었네요. 얘네들이 예, 그때 이천십오 년에 상승했다가 한번 눌림목 주고 다시 한번 오르고 쭉 되다가 한번 악재 터져가 떨어지고 뭐 이런 식, 이런 식의 패턴인 거죠. 어, 또 다시 유한양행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겠죠. 대세, 대세 종목이었던 건 항상 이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상승을 크게 했다가 눌림목 한번 주고 상승했다가 플랫하게 가다가 다시 한번 뚝 떨어지고 이런 패턴을 계속 반복 중인데, 결국은 얘네들도 어, 이 전, 이 전저점이 이 가격대였지 않습니까? 시작했을 때. 주식이라는 게 보시면 그 한번 사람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가지고 쭉 올라가잖아요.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 이 시작했을 때의 가격까지는 오더라고요, 항상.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투자했을 때 가격이었다는 거죠. 이게 상승하는 거는 결국은 다른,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이제 그 원래 그 토박이들이 그 동네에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데 다른 데서 사람들이 와서 여기에 있는 집값을 올려주고 이 사람들은 다시 나간다고 볼 수가 있죠.
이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이 유한양행이라는 종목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은 꾸준히 사 모으거나 갖고 있었어요. 근데 어, 여기 어, 이 유한양행이 괜찮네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투자자, 투자자 물결들이, 물결들이 들어와서 올려주고, 음, 하다가 다시 쭉 빠져나가는 거죠. 좀 썰물처럼 쭉 빠져나가니까 다시 이 가격대가 옵니다. 근데 이 가격대에 와가지고 어차피 이 회사는, 어, 재무제표나 아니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우상향하는, 어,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 상, 우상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이제 우상향하게 되는 거죠. 한미약품도 비슷할, 비슷할 거예요. 얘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시장에 관심을 가졌다가 얘는 조금 덜 떨어졌네요. 덜 떨어졌다? <laughs> 발음은 이상하지만 어, 여기 이 가격대에서 삼십만 원대를 저항을, 그, 이 저항을 지키, 어, 지지를 지켜주고 지지해주고 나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지금은 좀 떨어지는 모습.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제약, 제약 바이오 중에서 또 뭐 대웅제약 한번 볼까요? 얘는, 얘는 최근에 그 좋네요. 최근에 얘는 이 가격대네요. 이 한번 쭉 떨어졌다가 밀려 올라가는 가격들이 중요한 게 이 가격대가 아마 대부분 보면 이해관계자가 많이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이 항상 보이네요. 이 가격. 어, 그 바로미터를 참으시면 될까요? 전, 전년도에 이 저점을 찍었는데 이걸 맞고 올라간다는 거는 이 가격대는 이해관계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 정도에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가격대를 만약에 십오만 원 정도를 대웅제약이 만약 깬다라고 하게 되면 다음 때까지 봐야 돼요. 여기까지 십만 원대까지. 이 십만 원대까지는 아마 제가 볼 때는 대웅제약이 십만 원대까지 온다라고 하게 되면 이 가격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분할 매수로 저점을 확인하고 중기 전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대신 이 전고점까지는 힘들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십이만 칠천 원이죠. 내가 지금 십만, 아니 이때 만약에, 만약에 십만 원까지 떨어졌다면은 당연히, 어, 당연하게 올라가는 건 당연하죠. 뭐 십오만 원 아니어도 십삼, 사만 원까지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건 당연한데 이 가격대는 절대 오는 경우가 힘들다. 제가 볼 때는 십 년 내에는, 십 년 내, 오 년 내, 오 년 내는 힘들다라고 보고요. 십 년은 너무 <laughs> 길죠. 어떻게, 어떤 일이 뭐 일어날지 모르니까. 어, 재무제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재무제표 보는 거 너무 다들 잘 아시죠? 이거는 이제 쭉 내려가지고 저는 이제 처음에 보는 게 뭐냐면 매출액을 봅니다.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팔천팔백억, 구천육백억, 맞나요? 팔천팔백억, 팔천팔백억 맞을 거예요. 팔천팔백억, 그리고 구천육백억, 일조. 그리고 올해는 일조가 조금 더 넘을 거고, 이렇게 그 매출액이 늘어나야 된다. 매출액이 줄어들면, 어, 투자하는 건 좀 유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음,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라면 와, 대단하다 진짜. 알오이, 알오에이는 다 마이너스. 아, 근데 올해부터 조금 좋아졌네요. 전, 저는 이제 저, 저 투자 성향이 좀 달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 영업이익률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야지 좀 관심이 가져지더라고요. 어쨌든 기술적 분석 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이 지금 십오만 원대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 만약에 악재가 터져서 떨어진다면 이 다음 십만 원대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제 대웅제약으로 매수를 한다면, 한다면 이 가격대에 매수했다가 지금 바닥을 다 십오만 원대를 다지고 있으니까 다졌다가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먹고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중기 전략입니다. 중기 전략으로 보고, 어, 중기 전략 이거는 뭐 이런, 이런 경우 별로, 별로 없죠. 이게 단기 급락해가지고 분할 매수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별 의미, 별 의미가 없는데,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장기 전략으로 보게 되면 이건 조금 중장기적입니다. 아주 장기적이죠. 업황이 떨어져 가지고 고점 찍고 나서 바닥을 다시 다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대웅제약이 십만 원대까지 와가지고 십만 원을 한 몇 개월 동안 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일 때는, 그런 상황일 때 이제 매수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 대부분 보면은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이게 한번 시장을 주도, 주도했다가, 어, 그 민물이 한번 크게 들어왔다가 썰, 썰물이 아주 크게 나가는, 나가게 되면 그 종목이 크게 올랐다가 떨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때 바닥을 계속 다질 때가 있어요. 근데 다지더라도 다지고 살짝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 부자가 망해도 삼 대는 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게 또, 어, 주도주가 한번 다운이 되더라도 이 바닥 다지면서 한 번 올라가는 거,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조금 기대 수익률을 뭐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가 있죠. 어, 그렇게 보면 좋고, 그래서 이제 물타기 할 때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물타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는 가격대를 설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격을 설정하는 거하고 그리고 금액을 투자하는 거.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만약에 주식 투자를 만약에 천만 원 가지고 한다 한다면 우선 백만 원 정도만 하는 거죠. 사놨다가 물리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뭐 십 퍼센트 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 늘려가야 됩니다. 평단가를 낮출 때 처음부터 삼십 퍼센트 투자했다가 떨어져, 떨어졌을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물타기를 하게, 하게 된다면 아직까지도 평단 높게 돼요. 근데 십 퍼센트하고 이십 퍼센트하고 삼십 퍼센트 물을 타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물을 타게 된다면 결국 평단이 확, 확 떨어지는 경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다가 살짝 반등하게 되면 수익 먹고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물타기 기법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 어떤 정보가 있고 너무 좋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주식 투자도 내가 투자하는 금액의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만약 천만 원을, 어, 가지고 하신다면, 어, 천만 원 말고도 바로 이, 삼 일 내에 내가, 어, 가용할 수 있는, 바로 빼올 수 있는 현금이 또 천만 원 정도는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굴리는 건 천만 원이지만 실제로 이거 말고 또 이렇게 좀 그 끌어 쓸 수 있는 자금이 또 있어야 된다. 어, 그, 그 정도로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